오케이. 어? 앞에 대삼치 같기도 한데, 여기서 봤을 때, 예, 여기서 봤을 때 저 정도 크기면 대삼치인데. 야, 선장 안 부르지? 오, 이제 힌다, 낚싯대. 야, 잠깐만, 저 대삼치다, 대삼치. 여기서 봤을 때 잔삼치면 대삼치 맞거든요. 이야, 5분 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카리스마. 잠깐만, <laughs> 잠깐만. 다 올라왔어요? 잠깐만요. 와, 이거 중심 잡기가 힘드네. 닭살질은 해드리고 싶은데 중심 잡기가 힘들어. 이야. 와자! 꽂혔어요. 어디 꽂혔어요? 꽂혔는데. 와, 이거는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다. 들 때 액션 소리였어. 오, 잠깐만. 오. 맨 뒤에서 봤는데 잔삼치 크기더라고요. 그러면 가까이 갔을 때는 크다는 거였거든요. 제가 엄청난 판단을 하고 앞쪽 자리로 달려왔어요. 야, 맨 뒤에서 봤는데 잔삼치 크기인 거예요. 그러면 가까이 갔을 때는 크다는 그 엄청난, 제가 산수는 졸업한 사람이거든요. 방정식은 사람이 배워서 인생에 크게 쓸 게 아닐 것 같아서 제가 그때부터는 공부를 안 했습니다. 인생의 방정식까지는 너무, 너무 오버스펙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방정식 때부터 공부를 안 한 사람이거든요. 오, 잠깐만. 제가 누구 찾아요? 네, 제가 잘못 들었나 싶어서 확인했어요. 네. 네. 안 돼! 네, 가요. 오케이. 오. 오! 오, 뭐야. 아!
<laughs> 드롭봉 돼요? 손 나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불가능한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불가능한데요. 불가능한데요. 임파서블. 엄청난 무게인데요. 예. 손 나가는데, 손 나가. 와, 방금 봤죠? 와, 씨. 방금 봤죠? 저는 잘 쌌거든요. 완벽했습니다. 퍼펙트. 저는 퍼펙트. 사장님, 인천에서 오셨는데 제가 사장님 고기를 신경 대충 꼽는 것 같아요. 절대 아닙니다. 인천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어? 사장님, 몇 번째죠? 세 번째죠? 잠깐만. 아니, 제가 있어 봐봐요. 있어 봐봐요, 사장님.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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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포기하지 마세요. 아, 배때기 찔렀다. 야, 이거 배때기 찌르면, Like a whale.
Like a whale.
아, 이거 기독병원에 배때기 찌른 거는요, 수술비가 많이 나오는데. 와, 달려가고 있어요, 사장님. 와, 이거 작살질 너무 많이 뜨네. 기가 빠진다, 기가 빠져. 야. 네. 사장님, 자리 체인지. 자리 체인지. 이렇게, 예, 정면. 다 올렸어요? 수면에 떴어요?
맞았어.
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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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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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메탈. 오, 와, 사고 날 뻔했다. <laughs> 와, 사고 날 뻔했다. 오. 아까 그거 메탈 이쁘던데 두 개 달아놓은 거 그거 안 던져볼 거예요? 그거 잘 잡힐 것 같던데. 네. 근데 저게 실질적으로 잘 잡히는지 보질 못해서 만들진 않고 있어요. 만들면 되는데.
아니, 이거 오늘 처음 해보니까.